오늘은 어딜 갑니까?
호비튼.
호비튼. 네, 새벽에 소방차가 오고 새벽 1시, 여기 시간으로 새벽 1시 15분 정도에 소방차가 와갖고 밖에 나갔다 왔어요. 이렇게 날파리는 많은데 좀 정말 불이 난 건지 저 호수를 막 끄네요. 근데 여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9층부터 걸어 내려오냐고 개빡쳐갖고 보상하라고 막 엘리베이터도 안 움직여가지고 아무튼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재밌었어?
응?
재밌었어?
응.
이런데?
응. 얘가 본다. 얘 뭐야? 이러고. 얘네 다 본다. 아, 무한하네. <laughs> 소가 우리 구경해. 얘 뭐야? 이러고. 어떻게 찍기가 애매한데? 다 일로 와, 여보. 여보, 다 일로 와. 가야 될 것 같아. 무서워. 보여? 와씨, 겁나 무서워. 다 와. 빨리 가래.
내려서 구경 한번 해보지 뭐.
안 돼, 무서워.
얘네 이게 못 넘어와 어차피. 오. 와, 내려왔더니 이쪽으로 막 와요. 왜 올까? 와, 밥 주는 줄 알고 오나? 15분을 달려왔는데, 아, 15분이 아니구나.
15분 같은
1시간을 달려왔는데 fully book이래요 오늘 today.
한 장 찍을까? 이리 와봐.
응?
같이 한 장 찍을까? 하나, 둘, 셋.
여기가 타우포입니다.
비를 몰고 다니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또 어정쩡하게 찍을 것 같아서.
이게 더 빠르지 않겠어? 이 비가 이쪽으로 오고 있는 거야 지금 또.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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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다 나와? 안 나오지?
아우 씨, 이게 뭔 짓인지. 너는 완전 조그맣게 보이는데?
괜찮아, 빨리 찍어. 이제 그만. 여보 이제 빨리 타야 돼, 타야 돼. 그만. 그만.
야, 이게 뭔 짓이야? 비가 순식간 순식간.
한순간에 와.
여기는 후카폭포입니다. 후카폭포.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색깔이 장난 아니네.
와.
왜? 다 보이게. 여기 봐. 나 봐줄래? 하나, 둘, 셋.
와이카토 River를 지나서 내려오는 거야.
왜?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거래.
거기까지 있어. 소리다.
아, 여기서 이렇게 트레킹을 할 수가 있네. 저 지금 누구랑 얘기하고 있죠? 와. 와, 진짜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습니까, 이게? 야, 날씨가 그래도 지금 여기 요 자리는 좀 괜찮아, 그지?
비가 아직 안 와.
비가 아직 안 와가지고. 하늘 여기는 밝고 여기는 어두워요. 와, 날이 흐린데도 불구하고 저 색깔이 나오네.
신기하다, 저 색깔이 나오는 게.
와, 진짜 무슨 그림 그려놓은 것 같아, 그지?
근데 이쪽은 안 그렇다? 저기만 그래? 저 바닥이 파란 게 있나?
아, 저쪽도 그러니까 물이 거품이 나오면서 하얀색이랑 섞여가지고 이런 것 같아.
비 온다! 비 온다!
빨리, 와. 와, 여기가 폭포입니다, 여기가. 나 머리 좀 정리 좀 하자. 아, 진짜.
내 머리는 뭐 정리돼서?
야, 그리고 내 머리보다 네 머리가 나아.
노래 나도 그지 같은데. 여기도 트레킹 코스가 있나 봐.
아까 내가 얘기했는데 너 혼자 더 가가지고 내가 나 누구랑 얘기하니 하고 있었잖아.
그래? 그래, 몰라.
여기는 약간 반대편. 저 배, 저 배.
우와, 저거 나는 못 타겠어.
아, 저걸 타야 됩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우리나라로 치면 제주도의 쇠소깍? 거기랑 비슷해요. 물 색깔 느낌이. 근데 거기는 바다잖아요. 바다랑 만나는.
여기서만 타는 거야? 저기로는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지, 저거 어떻게 올라가지?
아, 저기까지 가면 이제 물을 만난다 그런 건가 보구나. 저게 흑타폭포인 거야, 그러면? 어우. 이거 걸어서 가는 거야? 여기 길로 걸어가는 거 아니고 트레킹?
트레킹도 있고, 요 나무 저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오는 게 있고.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Redwood Tree Walk를 왔습니다. 근데 이게 밤에 하면 멋있다는데
저런 아저씨가 다니니, 저 뚱뚱한 아줌마 아저씨 다니니까 아까 어떤 여자애 갈 때 되게 안전하게 가길래 어? 출렁거리지 않네? 딱딱한가 보네? 이랬는데 <gasps> 저 뚱뚱한 사람들이 가니까
여기가 입구랍니다. 티켓을 끊어야 되죠?
그냥 나무 길을 가자. 이거 나는 당신 걸어가고 싶어 이거?
네.
나는 밑에서 걸어가고 싶어. 아니 왜?
와, 이거 나무 봐. 두꺼운 거. 와, 대박이다, 저거. 좋네요. 이런 숲길 걷는 것도 좋은 것 같아. 힘들지 않고. 피톤치드가 엄청 많이 나오겠죠? 발까지 다 나오게 찍었어.
그러면 동영상으로 내가 걸어가는 거 비디오로.
아, 이거 고프로로 찍고 있는데 왜?
안 싫어. 됐어. 내 걸로 찍어. 자, 찍어.
진짜.
쫓아오면서.
아, 또 쫓아가면서 찍어야 돼?
쫓아오면서. 한 바퀴 다 돌았으면 이제 꺼주세요.
당신이나 나나 지금 돈 내고 하는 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호비든 갔는데,
그거는 문 닫아서, 아니, 문이 닫은 게 아니라 풀북이라 못한 거지.
풀 부킹이라 가지고 못한 거고 3월까지는 자리가 없네요. 꼭 하실 분 꼭 예약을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뉴질랜드 오실 분은. 근데 블로그에선 분명히 그냥 가서 했다 그래가지고 그냥 왔거든요, 우리는. 그러니까 블로그를 믿으면 안 돼요.
근데
그러니까 믿을 건 나밖에 없다.
아니, 지금이 성수기인 것 같아.
지금 근데
무슨 연휴 기간인 것 같아.
오늘은 전에 왔다가 그냥 갔던, 비 와서 그냥 갔던 와이오타프에 왔습니다. 타우포를 다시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좀 멀기도 하고, 그죠?
추워.
날씨가 좋은데 그늘만 오면 추워요. 이렇게 도장을 찍어줍니다. 위에 올라가면 화장실이 없대?
없다고 여기서 갔다 오는
1, 2, 3번 다 가면 1시간 반이 걸린대.
어. 어. 근데 이거는 어디서 보여주라는 거야?
그러시죠. 여기 들어갈 때?
다 이게 도장 찍었어? 응.
Thank you.
확인하는구나.
와이오타프 스트림이랍니다. 이렇게 따뜻한 물인가 봐. 와, 뜨겁습니다. 열기가 원래 여기까지 전해지네.
왜 여기만 뜨거? 여기가 뜨거워. 보여?
보이진 않아.
Doesn't
유황 상태가.
이게 근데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닌가 보지?
마지막이 1967년.
오, 무서워.
저기 뜨거운 물 같은 게 있나 봐. 진흙 같은 게 계속 계속 물이. 와,
자꾸 얘는 왜?
와. 내가 들고 다니는 것보다 한 번 주는 게 사람들이 날 것 같아. 이게 여기가 그렇게 만든 거구나.
이게 그 핫도그 때문에 세계여행인가? 세계는?
그러니까.
이쪽에. 이게 아까 봤어, 들어간.
여기 악어 조형이 있습니다. 이거 오면, 이게 딱 보이면
어머, 여기도 뭐야?
와, 아, 요 나무를 잘랐으면 좋겠네.
그러게. 이쪽으로 와, 이쪽.
요 나무, 요 나무, 문제 요 나무.
이 나무만 없어도 조금 나을 것 같아.
와, 왜 자꾸 들이대, 입술.
어떻게 해야지 각도가 안 나와. 아니, 이게 안 나와서 그러지, 각도가. 다시 한 번 더.
오, 와우, 보이십니까? 와,
야,
발을 우리 목욕탕 가면 이런 풀 하나 있잖아, 레몬탕.
레몬.
집에 이런 게 있었거든, 물 푸는 게. 그 욕실에다 이렇게 풀어놓고 우리 막 목 안에 들어가 있고 했는데.
좋아.
집에 다 욕실 하나 있지 않았어?
예.
갑자기 카메라를 찍다가 봤는데 하늘이 장난 아니죠. 와.
<laughs> 하나, 둘, 셋.
와이오타푸 Scenic Reserve.
봐. 진짜.
여기 오씨.
모두가 뽀글뽀글하네.
와, 또 하네. 머드 온천이네. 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응, 하지 마. 어씨, 무서워, 나는 근데.
아,
그냥 버렸어.
저희는 곤돌라를 타러 왔습니다.
Just down that way, guys. 어우,
오! 오!
어, 무서워. 어, 진짜 빨라. 어, 어,
아, 로토루아가 한눈에 보입니다.
여기 미니 저거 가서 사진 찍는 건가 봐.
여기는 유지 타는 곳입니다. 근데 저는 퀸즈 가서 한번 탈 거라서. 와.
여보, 내가 데리고 온 건 아니고 좋으면 된 거지 뭐.
전에도 한식을 먹었지, 오클랜드에서.
몰라.
오늘도 한식 먹으러 가요.
오클랜드에서 한 번 먹었지.
동대문에서 먹었지. 오클랜드 동대문에서 한 끼 먹고.
동대문에서 오징어. 여기는 그냥 가져다 먹는 건가 봐.
조금만 갖고 와볼까?
응. 철판이 완전 철판이다, 진짜. 그만. 조금인데.
아, 너무
고기 맛있어. 고기
2만원, 25,000원짜리 김치찌개예요.
공깃밥이 같이 나오잖아. 고기가 좀 짜긴 한데 고기가 맛있다. 그지?
김치찌개가 느끼해.
응?